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카드 강화 확장팩 풀메탈 월입니다. 자, 이제 3월 30일이죠. 월요일부터 포켓몬 유튜브 스타 선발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저도 거기 한번 참여해보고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자, 뭐 그래봤자 항상 하던 포켓몬 카드 개봉 영상이기 때문에 뭐 그냥 편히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제가 카드 박스를 많이 개봉했기 때문에 이제 그 남은 카드들로 뭐 덱을 만들어서 소개한다든지 그런 게 이제 가끔씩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평소 주제랑은 똑같게 항상 카드 박스를 개봉할 거긴 하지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앞에 릴리의 피규어와 함께 풀메탈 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써낸물이기 때문에 릴리에를 가져왔고요. 자, 강화확장팩 풀메탈 월. 자, 요거는 이제 아직까지 2만원짜리고요. 한 팩에 8장, 한 박스에 20팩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루카리오 and 멜메탈 GX, 태그팀 GX가 들어가 있는 우리 풀메탈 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풀메탈 월, 자, 2만원짜리 20팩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들 오프닝 잘 보고 오셨나요? 자, 그 사이에 강화확장팩 풀메탈월 전부 오려왔습니다. 자, 그러면 20팩 풀메탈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제발 이번 영상도 우리 금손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게 하이퍼 레어 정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게 큰 꿈이긴 하죠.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깨비드릴조, 해무기, 그 다음에 골백, 기본 에너지, 메탈코어 배리어, 알로라 닥트리오, 차곡차곡, 울트라비스트 레어 나왔습니다. 자, 첫판 레어 아주 스무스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풀메탈 월 보도록 하죠. 자, 텅구리, 덩구리, 덩쿠리, 그 다음에 알로라 디그다, 그 다음에 꼬부기, 그 다음에 슬리프, 기본 에너지, 울트라 포레스트 종이 전문가, 그 다음에 버터플 종이신도 레어 나왔습니다. 자, 레어 두 개, 강화 확장팩 풀메탈월 세 번째 팩입니다. 아이고, 자, 세 번째 팩. 자, 뭐가 나왔는데, 아, 뭐가 나왔네요. 자, 반짝이 나왔고요. 자, 보도록 하죠. 자, 멜탄, 꼬마돌, 어니부기, 나오마, 기본 에너지, 비스트 브링거, 보스로라 나왔고요. 자, 첫 번째 GX 카드 어떤 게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좋았습니다. <laughs> 일단 있는 거긴 한데 일단은 더블 레어 페로코체 and 매시붕 GX 나왔습니다. 울트라 비스트 태그팀 GX죠. HP 260의 풀속성, 제트펀치와 엘레강트 솔, 그 다음에 비스트 게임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 더블 레어 페로코체 and 매시붕 태그팀 GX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GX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풀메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 대구리, 그 다음에 깨비창, 그 다음에 주벳, 야돈, 기본에너지, 태화 스프레이 제트, 아보크, 크로벳 레어 나왔습니다. 우리 귀여운 크로벳 나왔고요. 자, 다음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GX는 한 3장 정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가볍게 한 장 얻은 상태입니다. 자, 루카리오 레어 나왔습니다. 자, 다음 풀메탈월 보도록 하죠. 자, 슈퍼 레어 정도 나오면 좋겠는데, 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벳 기본 에너지, 멀레인, 그 다음에 슬리퍼 보스로라, 그냥 일반 보스로라 나왔고요. 다음 풀메탈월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쿠리, 그 다음에 갱도라, 나오마, 골벳, 기본 에너지, 울트라 포레스트, 종이 전문가, 게노세크트, 따꾸리 레어 나왔습니다. 일단 레어는 확실히 잘 나오네요. 20팩밖에 없는 관계로 레어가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하죠. 자, 멜탄, 꼬마돌, 슬리프, 어니부기, 기본 에너지, 무인발전소, 덩크림보, 우리 야도란 레어 나왔습니다. 아우, 레어는 주구장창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자, 다음 대구리, 그 다음에 깨비참, 아보, 해무기, 기본 에너지, 버터풀, 알로라 닥트리오, 덩크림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얼마 강화확장팩 이제 20팩이기 때문에 얼마 없기 때문에 되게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가보리, 주벳, 야돈, 기본 에너지, 아보크, 메탈코어 베리엄, 우리 멜메탈 레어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슈퍼 레어 정도로 나오면 좋겠는데 우리 루카리오랑 같이. 자, 다음 보도록 하죠. 자, 깨비드릴조, 그 다음에 모래두지, 골벳, 꼬부기, 기본 에너지, 보스로라, 테와스프레이 제트, 종이신도 레어 나왔습니다. 레어는 되게 잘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절반 이상은 이제 뜯은 것 같은데요. 이제 슬슬 GX 한 장이 나올 때가 됐죠. 그렇죠. GX가 나왔습니다. 자, 알로라 디그다, 리오르, 어니부기, 나옹마, 기본 에너지, 몬냥이, 그 다음에 고지 나왔고요. 자, 어떤 GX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예, 그래도 없는 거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철하고요. GX 울트라비스트. 자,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특성 포스 캔슬러, 그 다음에 파워 사이클론, 디스커버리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노멀 타입의 울트라비스트 저라고요. GX 나왔습니다. 되게 멋있는 포즈로 들어가 있고요. 자, 울트라비스트만 지금 두 개째, GX 울트라비스트 두 개째고요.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자, 꼬마돌, 그 다음에 단대기, 해무기, 슬리프, 기본 에너지, 덩크림보, 블루의 탐색, 차곡차곡 레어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울트라 레어 계속, 울트라비스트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카포에라, 가보리, 꼬부기, 주벳, 기본 에너지, 게노세크트, 멀레인, 강철 프라이팬, 트레이너 레어 나왔습니다. 이것도 괜찮죠. 자, 포켓몬의 도구 강철 프라이팬 나왔습니다. 자, 다음 풀메탈월. 아유, 자, 보도록 하죠. 자, 우리 가보리지나 갱도라 나왔고요. 캐터피, 야돈, 아보, 기본 에너지, 슬리퍼, 비스트브링거, 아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20팩 중에 딱 5팩 나왔고요. 여기서 GX 한 마리만, 더블 레어라도 상관없으니 한 마리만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자, 깨비참, 그 다음에 해무기, 대구리, 골벳, 기본 에너지, 알로라, 닥트리오, 울트라포레스트, 종이 전문가, 크로벤 레어 나왔습니다. 자, 4팩 남았습니다, 여러분. 4팩 남았고요. 4팩. 자, 보도록 하죠. 자, 멜탄, 그 다음에 단대기, 그 다음에 꼬부기, 슬리프, 기본 에너지, 버터풀, 태화 스프레이 제트, 루카리오 레어 나왔습니다. 자, 레어로는 루카리오 나왔고요. 자, 3팩 남았고요. 아, 이거 슈퍼 레어가 한 번쯤은 나와줘야 되는데, 자, 깨비드릴조, 그 다음에 리오르, 어니부기, 나옥마, 기본 에너지, 보스로라, 무인발전소, 야돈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확실히 불안하죠. 자, 제가 봐서는 이제 GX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알로라 디그다, 덩쿠리, 주벳, 야돈, 기본 에너지, 게노세크트, 아보크, 야도란 레어 나오면서 자, 이제 한 팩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럴 때는 안 나오죠, 여러분들. 자, 포기하고 보도록 하죠. 자, 캐터피, 아보, 그 다음에 모래두지, 꼬부기, 기본 에너지, 못냥이, 메탈코어 베리어, 그 다음에 딱구리 레어 나오면서 자, 예상했듯이 오늘 자, 풀메탈월 강화확장팩 뜯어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풀메탈월, 자, 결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GX 딱 2장 나왔고요. 더블 레어 저라고야 GX 없는 카드 나왔고, 그 다음에 페로코치 앤드 매시붕 GX, 태그팀 GX 더블 레어 나오면서 오늘의 풀메탈월 요걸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유튜브 선발대회, 자, 요거를 위해서 이렇게 뽑아왔는데요. 뭐 안 좋은 게 나오긴 했지만은 이제 다음 박스에서 좋은 게 나오길 빌면서 오늘은 이만 마쳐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칠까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안녕.